찾아봤습니다. 작년도에 직접 판매 시장이라는 시장에서 시장 규모는 약 216조라고 발표가 됐고요. 직접 판매 시장은 저희가 알고 있는 다단계 판매업, 그다음에 방문 판매업, 그 외에 나머지 후원 방판을 포함한 모든 시장들을 저희가 직접 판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는 아모레퍼시픽의 헤라, 아니면 또 다른 방판업을 하고 있는 화장품 같은 경우가 주로 이제 방판이 많고요. 또 LG생활건강도 방판업을 합니다. 근데 그런 모든 회사들의 전 세계의 매출액을 합해보면 약 2, 그 안에서 직접 판매 시장의 규모는 약 220조 시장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 직접 판매 시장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속해 있는 동아시아 지역, 동아시아는 일본, 중국, 한국을 포함한 일부 동남아 국가를 이제 극동아시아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극동아시아가 속해 있는 아시아퍼시픽이라는 데가 전 세계의 직접 판매 시장의 1위가 됐습니다. 원래는